성령님은 법적 사안에도 정통하십니다. 변호사 아르얀 훌스베르겐. 하나님, 이 파일 좀 읽어봐 주세요. 이상한 기도라고요? 변호사 아르얀 훌스베르겐은 이것을 성경의 원칙으로 본다. 그는 히스기야 왕이 적의 협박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펼쳐놓았던 일을 들어 이를 설명한다. 물론 하나님은 그 내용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분 앞에서 파일을 열면 어떤 의미에서는 그분께 이 사건에 개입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여기서 아리안 홀스베르게는 다음과 같은 특별한 사례를 보고한다. 하나님은 사건을 올바른 방식으로 의뢰할 때에만 관심을 가지십니다. 심지어 세상의 판사도 무턱대고 모든 분쟁에 간섭하지는 않습니다. 정의가 실현되기를 원한다면 무언가를 의식적으로 판사 앞에 가져와야 합니다. 히스기야의 경우 그 결과는 매우 특별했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개입하여 적을 멸망시켰죠. 하나님이 개입하시도록 기도할 때, 그렇게 하나님이 개입하시도록 할 때 상황이 전개되는 모습은 놀랍기만 합니다. 이것은 모든 소송에서 이기거나 상대에게 교훈을 주기 위한 만능책이 아닙니다. 저는 그분께 불의가 일어나는 곳에 정의를 세워달라고 간청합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정의와 공의 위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바이죠. 그러나 실제로 그것을 경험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몇 달 전에 어떤 건축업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이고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그는 오랫동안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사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큰 곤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중요한 고객이 크고 비싼 집의 건축을 의뢰했고 건축업자가 공사비의 상당 부분을 선불로 조달했는데 건물 인수를 코앞에 두고는 갑자기 고객이 모든 면에서 트집을 잡는 것이었습니다. 막대한 손해의 위험 앞에서 그는 부당하게도 어떤 것에도 동의하지 않는 것 같았고 엄청난 가격 할인을 요구했습니다. 저의 고객은 6자리 숫자의 손실을 눈앞에 보고 있었죠. 이러한 사건은 길고 비용이 많이 드는 법적 절차로 인해 힘든 싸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설회사는 그런 상황에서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저의 사무실에 함께 모였고 그는 회사의 부서장들과 함께 왔습니다. 우리는 모든 계약서와 보고서, 뒤섞인 이메일과 편지가 담긴 파일을 열고 성령님께 함께 읽어주십사 요청했습니다. 어쨌든 성령님은 건축법에도 정통하시니까요.
이사야 11장 2절에 성령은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항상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성령은 모든 지식을 갖고 계시며 모든 상황에 대한 해결책을 아시고 행동 계획이나 전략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조언을 구하면 그분은 대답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조언을 따른다면 그분의 능력이 일하게 하십니다. 말하자면 그분은 따라오십니다. 모든 일에 그분께 진지하게 묻는 사람은 누구나 그분이 일하시는 것을 볼 것이며 그분이 하시는 일에 매우 매우 놀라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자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셨고 이제 그들은 스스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 사건에 대해 하나님께 정의를 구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도 당혹스러울 수 있을 텐데요. 자신들에게도 바로잡아야 할 일이 있다는 사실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그러자 사장은 자신의 회사를 예수님께 바치고 더 이상 돈이 아닌 정의와 평화와 기쁨을 추구하고 싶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책임을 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사건에 대해 정의를 베풀어 달라고 주님께 간구했습니다. 모험. 변호사인 저에게는 하나님을 소송에 초대하는 것이 항상 어려운 일입니다. 비전문적이 되지 않으면서 우리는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까요? 변호사로서 저는 의뢰인에게 때에 따라서는 재산의 몰수나 건설 현장의 봉쇄에 이르기까지 공격적인 대응을 하라고 조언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저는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 기업가는 이 사건을 전문적으로 해결하고 싶은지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결하고 싶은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사장과 그의 팀은 과감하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공격적으로 대응할 수도 있고 그들과 맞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랑 안에서 진실을 말하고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해결하시는지 보고 싶습니다. 긴장된 몇 주가 지나고 개선의 실마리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객은 여전히 돈을 지불하기를 원하지 않았고 기업가에게 비난과 분노의 이메일을 퍼부었습니다. 저의 고객은 거의 인내심을 잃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은 법적 절차 없이 모든 것을 해결하셨습니다. 어느 날 아침 건축업자가 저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르얀, 누가 왔었는지 맞춰보세요. 맞습니다. 그 고객이었습니다. 몇 주 동안 그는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물론 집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무언가가 그에게 건축업자와 그리고 그의 팀과 합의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팀은 즉시 성령께서 개입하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고객에게 자신들이 예수님을 분쟁에 초대했으며 그는, 즉 고객은 하나님께 대항했던 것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그 고객을 위해 기도했고 하나님의 놀라운 평화가 그에게도 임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작별 인사를 하면서 건축업자에게 자신도 건축업자처럼 사업을 운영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 만에 모든 청구서가 지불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고 법정에도 가지 않고 모든 일을 해결하셨습니다. 그들에게는 변호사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가까이서 보다니 저는 역대급으로 기뻤습니다. 그것은 그 어떤 높은 변호사 수임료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분께 당신의 어려움에 관해 물어보고 그분의 조언을 따르고 그분의 개입을 기대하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